감사합니다. 네, 색 조금만 잘 보이게 할까요? 네, 좋습니다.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스마일. 셋. 하나, 둘, 셋, 스마일. 네, 하나, 둘, 셋.
어, 농협을 대표하고 어, 농협을 이끌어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활동 널리 하시고 활동 하나하나가 우리 농협의 미래를 바꾸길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농협은행 홍보모델 청와대 지점 김예린 계장입니다. 농협은행의 젊은 이미지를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이번 <laughs> 이천이십일 년 엔에이치튜버로 활동하게 된 분당 수내동지점 이희원 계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이천이십일 년 엔에이치튜버로 활동하게 된 동우정보지점 유소진 계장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엔에이치튜버로 활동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저는 앞으로 영업점에서 들려오는 생생한 소식 더욱 빠르고 재밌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잘하는데?
<laughs> 많이 응원해주세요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홍보모델 화이팅!
홍보모델 화이팅!
엔에이치튜버 화이팅!
화이팅!
농협은행 화이팅!
화이팅!